나히다! 여기야, 나히다!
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? 아, 그래. 탄생한 순간부터 시작됐지. 난 자격 있는 신이 되고 싶었어. 그래서 끊임없이 공부하고, 사람들의 마음에 귀를 기울이고, 세계수를 구할 방법을 끊임없이 찾아서 그 그림자를 따라잡고 싶었지. 위대한 루카데바타의 그림자를 말이야. 하지만 난 정성공의 발에 묶였고, 현자들이 만든 새로운 신에 대체되었으며, 어쩔 수 없이 자신의 의식을 끝없는 어둠 속에 가두었지.
나히다! 나히다!
여긴 너무 조용하구나. 그러고 보니 난 자신의 목소리에 귀 기울인 적이 없는 것 같아. 신도 마음의 소리가 있을까? 신도 마음의 소리가 있어야 할까? 내가 하고 있는 게 다 옳은 걸까? 난 정말 필요 없어진 게 아닐까? 나 자신은 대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걸까?
여긴 너무 조용하구나.
넌 지혜의 신이니까. 그 문제의 답을 처음부터 알고 있잖니?
넌 누구야? 누구의 목소리일까? 익숙한걸? 하지만 네 말이 맞아. 더 이상 내 목소리를 무시하고 싶지 않아.
나히다!
아!
나히다?
네가 날 깨운 거구나. 정말 고마워. 근데 어째서 여기에?
널 구하러 왔지. 괜찮은 거야?
난 괜찮아. 다만 나한테 이렇게 많은 일들이 벌어졌다는 걸 생각해보니 지금 아주 화가 난 것 같아.
진작 화를 냈어야지.